안녕하세요. 황금부채입니다. 이월만 지나면 인생이 탄탄대로로 펼쳐질 네 가지 띠에 대한 이 탄입니다. 뱀띠와 원숭이띠의 개운법까지 알려드렸고요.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댓글창을 확인하시면 링크 걸어 놓았습니다. 황금부채는 여러분의 앞날의 순풍을 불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평생에 걸쳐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 전반적으로 백억을 만진다면 매년 백억을 쪼개서 일 년에 일억씩, 이억씩 이런 식으로 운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삼 년에서 오 년 사이 집중적으로 재물이나 명예가 들어오고 그 재물로 부동산을 샀는데 큰 값으로 오르던지 이런 식으로 부자는 매우 짧은 시기에 행운에 의하여 조그만한 상승을 맞은 후 어느 순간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여 내 인생의 대운이 언제 들어오는지를 아는 것은 금수저가 아닌 우리들이 꼭 알고 있어야 할 소중한 시기인 것입니다. 똑같은 사주를 갖고 있는 두 사람이 어떤 사람은 대통령이 되었고 다른 사람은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 사주는 대통령의 사주일까요? 거지의 사주일까요? 지나가는 행운의 가부를 미리 알고 대비하여야 거지의 사주에서도 대통령이 되는 것이고요. 그 작은 행운이나 귀인을 무시하고 놓쳐버리면 대통령의 사주를 가지고도 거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월만 지나면 강한 인목의 기운으로 활동성이 살아나고 도전 정신이 생기면서 삼월부터 재물은 사회적 기운이 강해지며 목 기운이 재물과 성장 확장의 의미로 들어오는 행운의 주인공이 있는데요. 그 띠는 바로 말띠와 돼지띠입니다. 또한 이월부터는 계약운, 문서운, 사업운, 투자운이 좋아지며 이를 통하여 금전적으로 대박 운세를 이루는 띠가 있는데요. 이분들은 바로 개띠와 소띠이십니다. 이월은 준비, 조정의 단계이시고요. 삼월, 사월에는 끊임없는 재물운과 성장 확장의 기운으로 쭉쭉 뻗어나가실 띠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미리 준비하셔서 다들 성공 대박운을 크게 크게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동네방네 황금부채에 대해 좋은 소문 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큰 행운도 확인하세요.